네, 안녕하세요. 갓겜만 골라는 허짱입니다. 자, 자 이번에 풀어볼 팁은 완전 초반 자원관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렇죠. 재료 많습니다. 막 이런 거 지금 캐보면은 처음에 빵빵 쓰실 겁니다. 그런데 초반에 절대 빵빵 쓰시면은 분명히 중간에 갑자기 자원이 확 줄어드는 상황이 생깁니다. 그래서 초반에 이거 쓰다가 막혀버리면은 계속 이제 쓸데없는 파밍을 하게 돼요. 쓸데없는 파밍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자원관리가 평 수월한지 그 가장 중요한 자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지금 돌이랑 나무를 계속 캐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. 돌이랑 나무가 초반에 되게 많이 들어가요. 자, 왜 많이 들어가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여기도 나무 들어가죠. 돌이, 여기는 나무 돌 들어가죠. 나무 들어가죠. 초반에 이거 전부 다 나무 들어갑니다. 여긴 풀이긴 한데 여기도 나무 들어가고 나무 들어가고 나무 돌 들어가요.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돈은 그냥 사냥을 하면서 벌면 되는데 나무랑 돌 같은 경우는 되게 한정적이에요. 다시 땅에서 나기 전까지 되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아껴 써야 된다. 자, 그래서 뭘 만들어야 되냐? 어, 지금 여기 벌목소랑 돌광산이 있습니다. 벌목소랑 돌광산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종교적 영감으로 얻을 수 있는 라인 중에서 두 번째 라인 이쪽으로 먼저 가셔야 돼요. 딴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쪽으로 먼저 가셔서 벌목소랑 그 다음에 그 돌광산을 꼭 찍어 주셔야 굉장히 게임이 수월해집니다. 박경장지 찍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면 되거든요. 자, 이게 왜 좋냐면 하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여기만 돌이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. 여기도 돌 두 개 들어가 있고 여기도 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아까 싹, 자, 여기 지금 나무 여섯 개 들어가 있죠. 여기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거는 그 여기도 수명이 있어요. 수명이 있어서 어느 정도 캐고 나면 이렇게 없어집니다. 하지만 그동안에 이렇게 여덟 개가 들어가 있죠. 제가 자원들을 여기서 계속 지속적으로 캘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안정적이에요. 근데 여기까지 오기 전에도 먼저 나는 저 뭐 자원이 동이 나버렸다. 자원이 동이 나서 지금 당장 급하게 구해야 된다. 이럴 경우에는 초창기에 열리는 지역이 외로운 판잣집, 여기 라타오 있는 집이랑 여기 순례자의 길 가시, 여기 낚시꾼을 게임 중간에 만나게 돼요. 초창기에 만나게 되는데 낚시꾼을 만나게 되면 여기 열립니다. 자, 근데 여기 집 주위에서 보실게요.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여기도 다 채집이 됩니다. 여기도 다 채집이 돼요. 초반에 어 여기 뭐 자원이 모자란다면 여기 와가지고 캐셔도 됩니다. 여기 와서 캐셔도 이거 채광도 되고요. 자원 급하면 여기 넘어, 넘어오셔가지고 급하면은 여기서 캐셔도 돼요. 근데 나는 정말 정말 초반에 어, 모든 걸 잃었다. <laughs> 정말 초반에 모든 걸 잃었다. 그래서 정말 없다. 근데 보통 돌보다는 나무가 빨리 떨어져요. 왜 나무가 빨리 떨어지냐 하면은 요, 여기 이렇게 그 여기 침낭 요거는 무조건 하수 그 추종자 일 인당 하나는 있어야 되거든요. 이거 만드는데도 나무가 들어가고 이거 수리하는데도 들어갑니다. 수리하는데도 세 개가 들어가요, 나무가. 그래서 나무가 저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. 나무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무가 빨리 닳아요. 자, 그러면 초창 초반에 되게 되게 초반에 나무가 없다.
이럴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다크우드거든요. 되게, 되게 초반에 무조건 들어갈 수 있는 다크우드인데, 여기서 대부분 플레이어들이 그냥 조금 저도 그랬고 지나가는 부분이 여기입니다. 여기서 그냥 템 먹고 템 먹고 몇 번 막 휘둘러 보고 몇 번 이런 거 막 휘둘러 보고 가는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나무가 확정적으로 떨어지거든요. 떨어졌죠 지금. 나무 보시면은 여기 나무가 확정적으로 떨어져요. 어, 두 개씩 떨어지면 여기 벌써 이렇게 해도 여덟 개예요. 어, 요렇게 떨어지면 나무가 확정적으로 떨어지거든요. 어. 어, 요렇게 되면 지금 나무 벌써 계속 떨어지죠. 자, 그래서 초반에 만약에 자원이 좀 없으시다, 나무가 없다 이러면은 여기에서 파밍 하시는 거 되게 좋은 방법이십니다. 그냥 플레이 하시면서라도 습관적으로 못 가게 형 보내면은 박살 내주시면은 되게 쾌적하게 나무 부족한 거 좀 덜, 덜한 상태에서 플레이 가능하시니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좀, 좀 초반 팁 같은 거 이런 거 조금씩 조금씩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팁 계속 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갓겜만 골라는 허짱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